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2023년 1월 5일 목요일입니다. 신문 읽은 남자 되겠습니다. 오늘 신문에는 어떤 뉴스가 났느냐 하면은, 저는 이제 종이신문을 읽어주는데, 이 새벽 5시가 되면은 이 종이신문이 배달이 됩니다. 종이신문을 읽어야지 정치, 경제, 사회, 생활, 문화, 문학, 음악, 미술, 음악, 또 IT, 과학, 기술, 세계 해외 뉴스 이런 것들을, 그리고 오피니언, 사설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이 세계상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뉴스를 보도에 있어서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하다 보면은 아주 단편적이고 편향적인, 결국에는 확정 편향적인, 자기가 믿고 싶은 것만 믿는 그런 사람이 되니까, 가급적이면은 한 달에 2만 원 하는 이 종이신문을 구독하던가 아니면은 인터넷으로 뉴스를 보더라도 전체적으로 내가 좋아하는 정치나 혹은 부동산, 경제만 있는 것이 아니고 전체적인 세계상 그리고 세계 뉴스를 이래 읽어야지 우리가 세계가 돌아가는 데 대해서 장기적인 전망을 이렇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부동산 투자나 증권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실은 나스닥을 알아야 되고 미국의 금리를 연준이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우리도 세계 경제가 중국, 한국, 미국, 유럽 경제가 여러분 주가 그래프를 보면은 동등하게 이렇게 그래프가 이제 움직이는 것을 알 수 있듯이 전 세계가 전 지구전적으로 이렇게 자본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해외 뉴스도 이제 자주 접해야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부동산이나 주식도 이렇게 투자를 잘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 그 첫째 면에는 실제 나사 빠진 군수네 용산 뚫렸다. 북에서 그 5대의 그 드론이 와서 결국에는 사실은 부인했다가 국방부에서 용산이 뚫렸다. 용산도 훑어보고 갔다. 비행금지구역 700m까지 들어왔다. 오늘 항적 분석 결과 브리핑이 있었습니다. 국방부에서. 이게 참 정말 이 드론을 그 문재인 시절에 드론 부대, 드론에 대한 준비는 박근혜나 그 전부터 쭉 있었는데 훈련 이런 것을 전혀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26일 날 우리 영공을 침범한 북한 무인기 5대 가운데 한 대가 용산 대통령실에서 3km 거리 상공까지 침투했던 것으로 4일 확인됐다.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그 정례 브리핑에서 야당 등에서 제기된 북무인기 P-73 침범 주장과 관련 처음에는 이제 근거 없는 얘기다라고 이야기했었는데 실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앞으로 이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이 드론 종합부대를 육군과 공군이 합쳐서 이렇게 작전을 짜는 종합부대를 이제 만들기로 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한국의 그 영화, K 영화가 아주 지금 세계에서 잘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K 영화에 대한 이렇게 소식을 보면은 세계와 손잡은 한국 영화로서 한국 영화 그 브로커라는데 이제 그 연출은 일본 감독이 하고 있고, 또 봉준호, 미키 17 감독인 봉준호, 또 박찬욱은 영국 BBC 시리즈로 리틀 드라마 걸을 연출하고 있고, 박찬욱은 그 탕웨이와 헤어질 결심의 한 그 출연 중국 배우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브래드 피트는 한국의 이민을 다룬 영화 미나리를 이렇게 제작하고 있고, 뭐 이렇습니다. 그래서 안팎이 꽉 막힌 할리우드의 한국 영화와 협업이 breaking through, 즉 돌파구가 될 것이다. 작년 미국 영화 박스오피스 매출은 코로나 팬데믹 이전인 2019년보다 33% 적은 73억 달러 수준이다. 극장 체인과 넷플릭스 등 미디어 기업은 주가 하락으로 약 5천억 달러를 허공에 날렸다. 그런데도 경력 40년이 넘는 미국 영화 프로듀서 옵스터는 호탕하게 웃으며 한국 영화를 돌파구로 불렀다. 그래서 우리 한국이 이제 뭐 음악도 잘 만들고 영화도 잘 만들고, 그러면 앞으로 이제 문학, 예술, 미술 뭐 이런 것도 좀 진출을 해야 되고, 한국 사람들이 이제 정서적으로 감성이 좀 섬세하지 않습니까? 예전에는 이제 일본의 감성이 섬세했다가 다시 이제 우리가 지금 세계 무대로 이렇게 진출하고 있습니다. 자, 금값이 지금 고공행진 중입니다. 7개월 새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다. 그런 말이 나오고, 그래 뭐 돈 있는 분들은 금을 좀 사놓으면 좋겠고, 또 유가는 급락하고 있다. 올 경기는 40년 만에 최악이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뭐 이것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속도죠. 알고 있는 얘기고. 자, 그리고 그 김의겸이가, 그 민주당의 그 김의겸이는 자꾸 그 김건희 조사받으라 이렇게 하는데, 김건희 그 주식 그 저 주가 조작이나 이 문제에 대해서는 사실은 주가 조작하고 관계없다는 것이 문재인 정권 하에서 법무부 장관이 그때 그 추미애였고, 그 다음에 그 박 누굽니까? 그 아닙니까? 그죠? 박범계. 그런데 철저하게 그 조사를 했습니다. 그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을 배제시키면서까지. 그런데 사실은 탈탈 털어도 없다는 것이 나왔는데, 김의겸이는 지도 이런 것을 알면서 일부러 국힘당이나 윤석열을 그 몰아붙이기 위해서 이렇게 자꾸 거짓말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국힘당에서는 김의겸이 보고 가짜뉴스 공장장이라 얘기하지 않습니까? 사실 김의겸 같은 이런 그 인간 쓰레기는 처벌하는 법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 기자 출신이 이런 식으로 언론을 그 왜곡하고 이래서 되겠습니까?
자, 그 국힘당은 그 김의겸을 향해 이재명의 그 방탄조끼, 가짜뉴스 공장장 대변에서 물러나야 된다. 사실 그 도덕적으로 국회의원, 민주당, 지금 민주당이 사실은 거의 범죄단체나 마찬가지 수준인데, 뭐 도덕 윤리를 갖다 대면서 물러나라고 뭐 얘기한다고 해서 물러날 친구들도 아니고, 자, 김건희 여사를 향해서 김의겸이가 가장 좋은 내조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수사 협조를 하는데, 이건 참말로 저 파렴치한 인간들이나 얘기할 수 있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자, 뭐 김의겸이는 뭐 저 인간이 아니까 이렇게 치고, 또 그 문재인이가 요즘 자꾸 이제 페이스북을 이렇게 하면서 자기 스스로는 예전부터 그 잊혀진 삶을 살고 싶다 이러는데, 최근 문재인이가 그 이재명을 만나서 그 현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참 정치에 대해서 많이 비판을 했죠. 그래서 이제 국민들을 위해 철저하게 잊혀진 삶을 살아달라고 저 국힘당에서 촉구를 했다. 그래 박정하 이제 수석 대변인이 이재명 대표와 자, 민주당 지도부가 문재인을 만난 효과가 식을까 했던 이야기를 하나씩 언론에 흘리고 있다. 문재인이가 국힘당이 과거 집권했던 정당인데 지금 행태가 이해가 안 된다. 그게 압도적인 의석으로 입법 독재를 일삼는 민주당이 할 조언이냐라고 이제 국힘당에서 비판을 했습니다. 그래서 박 수석 대변인은 그 갈등과 내로남불, 그들만의 리그로 점철된 지난 5년 괴로움이 국민들의 기억이 아직 생생하다. 이런 말이 왜 나왔느냐 하면은 문재인이가 민주주의, 이재명이를 만난 자리에서 민주주의가 후퇴하고 있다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실질적으로 도덕과 상식, 법치가 파괴된, 그 민주주의가 파괴된 것이 어느 시대였습니까? 문재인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은 역시 그 내로남불을 아직까지 문재인이가 하고 있구나. 그렇습니다. 자, 이재명이가 <clears throat> 지금 방탄국회를 하고 있기 때문에 1월 달에도 임시국회를 연다는 거 아닙니까? 1월 달에는 보통 국회가 쉬는데 검찰 수사를 어떻게든 피해 보려고, 뭐 피할 방법은 없죠, 사실은. 결국에는 이제 피할 수밖에 없는데 어떻게든 이제 시간을 늦추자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민주당은 정말 반성해야 됩니다. 정치가 이런 식으로 되어서는 안 됩니다. 자, 우리 그 나라 경제를 한번 쭉 생각을 해봅시다. 지금 우리가 이제 그 대기업 중심으로 해서 수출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결국에는 한국은 무역 국가이기 때문에 무역으로 먹고 사는 나라이기 때문에 경제 위기를 수출로 극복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실질적으로 글로벌 경제 침체 우려가 커지는 상황 속에서 그 수출로 활로를 모색하지 못하면 국가 경제뿐 아니라 그 민생 경제에 그 미칠 충격파가 아주 크기 때문에 이것을 최소화해야 됩니다. 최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그 산업을 고도화하고 혁신을 통해서 수출 드라이브를 이제 강력하게 추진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반도체 생산 관련 기업들에게 이제 세제 혜택을 25%까지 해줬죠. 그래서 이제 경제면을 보면은 삼성 주가와 뭐 LG, 뭐 하이닉스 이런 반도체가 주가가 조금 올랐습니다. 주가가 올랐다는 것이 이 신문에 났고, 예, 삼성전자가 4%, 하이닉스 7%가 급등했다. 이게 이제 투자세 공제 확대의 영향이라는 것이죠. 그런 뉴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대통령실에서 윤석열 정부가 교과 과정에 5.18 민주화 운동을 삭제했다는데 그 사실이 아니라고 이제 분명히 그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태원 참사 청문회를 했지만은 사실 전혀 새로울 것이 없는 그 청문회였죠. 그래서 이제 그 경찰 수뇌부에서 유족들이 항의를 이래 했지만은 실질적으로 이것은 내가 볼 때는 뭐 경찰청장선까지 혹은 서울청장선까지 이렇게 책임을 지는 것이지, 그래 정치적 책임까지 지어야 되느냐 이런 데 대해서는 사실 논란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태원 참사 출동해서 그 소방관이 얘기하기를 경찰은 2명뿐이었다. 죽을 힘을 다했고 너무 외로웠다 이렇게 하는데, 경찰들이 사실 용산경찰서에서 대응을 못한 것은 사실이고, 이런 측면에서는 이제 그 용산경찰서와 서울경찰청까지 어떻게든 이제 그 책임을 져야 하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뉴스는 뉴스 브리핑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